오토타임즈가 십 년 전 오늘 자동차 산업 뉴스를 되돌아보는 코너를 마련했다. 십 년 전 소식을 통해 업계의 변화를 확인하고 현재 자동차 분야에 필요한 시사점을 찾자는 취지다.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 말로도 현재 급변하는 자동차 업계를 표현하기엔 부족하다. 그러나 십 년 전 뉴스가 여전히 생명력을 잃지 않고 통찰력을 주는 경우가 적지 않은 것도 사실이다. 십 년 전 오늘 자동차 업계에서 일어난 주요 이슈를 되짚어봤다. 엘티 편집자 폭스바겐 그룹, 최초로 육백만 대의 판매 돌파. 폭스바겐 승용차와 상용차, 아우디, 벤틀리, 부가티, 람보르기니, 세아트, 스코다를 포함하는 폭스바겐 그룹이 이천칠 년 글로벌 시장 판매 육백만 대를 돌파했다. 당시 그룹 설립 이후 최다 판매를 기록한 것으로 총 육백십팔만 구천 대 판매, 전년 대비 칠 구 퍼센트 성장의 실적이었다. 성과는 브라질과 중국의 힘이 컸다. 브라질에서 오십팔만 천삼백 대, 중국에서 구십일만 오백 대를 출고해 전년 대비 각각 삼십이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했다. 중앙 및 동유럽에서도 사십구만 육천사백 대를 내보내 전년 대비 이십 구 퍼센트 신장했다. 폭스바겐 브랜드도 사상 최고 실적을 냈다. 삼백육십육만 대, 전년 대비 칠.
팔 퍼센트 증가를 판매했으며 브라질에서 약 만 대, 사 퍼센트, 중국에서 약 만 대, 오 퍼센트를 등록해 신흥시장에서의 높은 성장세를 보였다. 폭스바겐은 이천십팔 년까지 연간 육백육십만 대 이상 판매 목표를 설정했다. 지난해 폭스바겐 브랜드는 글로벌에서 육백이십삼만 대를 판매했다. 최근 수년간 디젤 스캔들 등의 악재에 시달렸음에도 전년 대비 사 이 퍼센트 신장 기록을 경신하는 데 성공했다. 제타, 골프, 파사트, 폴로 등이 판매를 견인했으며 십 종의 신차도 판매 증진을 뒷받침했다. 폭스바겐은 신차 생산에 맞춰 생산 라인을 재배치하고 에이유브이와 전기차 생산 라인도 확대했다. 십 년 전 목표인 육백육십만 대의 판매를 올해에 무난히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는 게 업계의 시각이다. 크라이슬러, 이천팔 년형 삼백 씨 출시. 크라이슬러 코리아가 디자인과 편의 장비를 강화한 이천팔 년형 삼백 씨를 출시했다. 삼백 씨 외관은 새로운 디자인의 십팔 인치 대형 휠과 지상파 디엠비용 샤크 안테나 등을 통해 다듬었다. 실내는 인스트루먼트 패널 디자인, 플로어 콘솔, 도어 패널 등을 변경했으며 시트를 포함한 곳곳에 진회색을 사용했다.
또한 발광 기능을 내장한 컵홀더, 칠 인치 터치스크린 모니터를 갖춘 디브이디, 지상파 디엠비 및 내비게이션 일체형 에이비 시스템도 신규 장착했다. 안전장비는 운전석, 조수석에 사이드 에어백을 추가했으며 도난 방지를 위한 센트리 키 모빌라이저 기능을 통합했다. 당시 가격은 사천육백육십만에서 육천구백팔십만 원이었다. 삼백 씨는 소비자에게 가격대 가치를 인정받아 이천팔 년 천사백팔십사 대가 등록됐다. 당시 수입차 시장이 연간 육만 일여 대 규모인 걸 감안하면 적지 않은 실적이었다. 이천십이 년엔 완전 변경을 거쳤으며 낮아지던 판매 대수는 신차 효과 덕분에 천이백팔십오 대로 반등했다. 그러나 수입차 시장이 커지고 대체할 만한 제품들이 늘어나면서 쇠퇴를 맞았으며 그 결과 지난해엔 이백육십칠 대까지 떨어졌다. 회사도 변화를 맞았다. 크라이슬러 코리아는 이천십사 년 피아트 크라이슬러 코리아로 재편했으며 현재 크라이슬러 브랜드는 삼백 씨 단일 차종을 판매하고 있다. 에프씨에이 코리아는 올해 짚 브랜드에 주력한다. 신형 컴패스, 체로키 부분 변경 등의 신차를 도입할 예정이다. 구기성 기작 스튜디오 오토타임즈. 코.
케이아 년 전 오늘 년 일월 십육일 자동차 뉴스 년 전 오늘 년 일월 십삼일 자동차 뉴스 년 전 오늘 년 일월 십이일 자동차 뉴스 년 전 오늘 년 일월 구일 자동차 뉴스.